전교라는 것, 내가 진정으로 하느님을 알고 그리고 하느님께서부터 성체 성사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때 행복했던 그 느낌을 느끼게 된다면 음, 누가 뭐라고 그러지 않아도 그것을 분명히 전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간절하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. 향기는 일부러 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품으면 저절로 나타나게 옆 사람에게 전해지게 마련입니다. 빛이라는 것도 저절로 드러나게 보여지게 마련이죠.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정말로 참으로 기쁠 때 주변의 사람들도 함께 기뻐할 수 있지 않을까. 나에게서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고 그리고 사람들도 함께 그것을 알고 싶어하고 그리고 함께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